왼쪽이 G80, 오른쪽이 그랜저입니다. 보통 이 차급을 본다면 지칠십은 차가 작죠. 보통 그랜저를 살까 하다가 어, 이 정도 가격이면 조금만 더 금액을 더 주고 지팔공을 사자라고 하시잖아요. 그런데 정말 그 금액을 줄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딱 봐도, 자, 딱 봐도 울트라강 엄청 많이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. 이 앞쪽 도어 앞쪽이 울트라강이 여기 이쪽이 상당히 폭이 깁니다. 이 폭이 상당히 길어요. 거기에 비하면, 자, 여기 보세요. 제네시스에 비하면 이 폭이 좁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알루미늄, 알루미늄, 뒤에도 알루미늄, 알루미늄, 그리고 대시 cross member는 울트라강. 그랜저는 엔진룸 쪽에 대시 cross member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 형상이 뭔가 확실하게 cross member라고 할 만한 형상이 보이지는 않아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여기 범퍼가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두 개 있고 좌우로 깁니다. 좌우로 길고 그랜저는 위아래로 긴 형태입니다. 그리고 구멍도 한 개씩 있죠. 그리고 그랜저는 A 필러가 안쪽은 울트라강이 아닙니다. 그리고 B pillar 밑에 부분은 또 울트라강이 아니에요. 하지만 이 제네시스는 이렇게 A pillar 안쪽이 울트라강, B 필러도 전부 다 울트라강입니다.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시죠? 이렇게 좌우로 같이 바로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심지어 보시면 그랜저는 이 열 시트 하단부 그리고 트렁크마저도 일반강입니다. 그런데 지팔공은 여기가 완전히 고장력강으로 둘러놔 있죠. 지팔공과 그랜저를 이렇게 고급차와 일반 대중차를 한 번 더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